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호주 시드니고요. 저희는 이제 우버를 타고 호텔로 넘어가려고 지금 우버를 기다리고 있어요. 날씨가 약간 초여름인데 습해요.
어, 맞아.
약간 덥지근한 정도? 일단 저희가 호텔에 가서 짐을 맡기고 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eap of faith, take me through the gates. Some of us, some we crawl, but we make it out alive. So take a leap of faith. All the saints trying to get away. Give it all, don't look back, you will make it.
아, 여기 호텔이 엄청 크네.
Check-in?
Yes.
Just check-in time is 3 o'clock.
Yes.
Yeah, that's okay. You can enjoy the day today.
Yeah, right.
Yeah. Go to see the Opera House, go to the bridge.
Great. Yes.
Yeah. Did you just arrive Sydney today?
Yes.
Yeah. How was the flight?
Flight was quite good because we are came from New Zealand to here, so short flight, so it was good.
Okay. Okay, that is good.
Yes.
Yeah. Right now we already finished all the check-in process. Once the room's ready, I will send you the message and then come back to get the key.
Perfect.
Okay? That's all done.
Yes. Thank you.
Thank
Thank you.
Thank you.
you.
짐도 맡겼고 이제는 좀 가볍게 다닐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저희는 풀러턴 호텔에 왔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8시 51분, 좀 이른 아침이죠. 여기 호텔은 고풍스럽고 좀 엘레강스하고 좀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뭐 둘러 보여드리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이렇게 높게 보여지고 위에는 유리로 돼 있죠. 저 유리 사이로 저 위로 시계가. 일단 저희는 여기서 2박을 할 거고요. 2박을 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이제 뭐 하지?
일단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응.
저희가 지금 방금 도착해서 일단 좀 걸어볼게요. 주변을. 저쪽으로 가면 오페라 하우스, 그쪽으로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와, 근데 여기야 죽이네.
와, 여기 자전거 타고 와, 색깔 너무 이쁘다. 주스의 맛이 있다.
진짜 도시네. 호주 현지 시각으로 오전 9시 15분이거든요. 오전 9시 14분. 저희가 뉴질랜드에 있다가 와서 그런지 이런 건물들이 되게 낯설어요. 낯설고. 그래서 지금 둘 다 지금 좀 얼었어.
적응 중.
적응 중, 적응 중. 그래도 9시가 넘었는데 왠지 도시가 깨어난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어, 맞아.
사람들도 많이 없고 운동하는 사람들도 아직 많고 대중교통도 지금 많이 안 다니고 있고.
오늘 일요일인데.
일요일이라서 지금 많이 자는구나. 주무십시오. 제가 욕심이 과했.
하버 브릿지가 그 러너들 많이 가는 곳인가?
사실 저희가 여기서 좀 뜀박질 좀 하려고 옷을 좀 챙겨왔거든요. 사실 뉴질랜드에서 좀 뛸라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 피곤하고. 여기서 꼭 한 번이라도 신용이라도 한번 내고 가려고. 좋은데 보면 뛰고 싶고 하는 그런 vibe. 와.
와, 이게 뭐야?
와. 아니, 다리가 엄청.
저게 배야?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Take a look at where we are.
근데 나는 엄청 하얄 줄 알았거든.
응.
좀 누렇네. <laughs> 그지? 아, 여러분, 솔직히 저 엄청 하얀 것 같죠? 좀 누래요.
약간 상아색이야.
맞지?
응.
저 흰색 같더만. 아, 여러분 역시 뜀박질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굉장히 활기가 넘치네.
부럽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서큘러 키 여객선 터미널이라는 곳인데요. 지금 일요일이잖아요. 오전 10시가 되기 전인데 거의 계신 분들의 90%는 캐리어를 끌고 있는 관광객들입니다. 지금 현지인들이라든지 운동하시는 분들도 종종 보이는데 그런 분들을 조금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캐리어 들고 지금 이동하고 계세요. 자, 캐리어 부대 출동. 엄청 많죠? 여기 길 너무 이쁘다. 구글이 알려주는 길은 여기에서 일로 올라가면 하버 브릿지를 갈 수 있대요.
계단이 많은데? 브릿지 stair.
아, 브릿지 계단이네. 시드니 하버 브릿지. 우리가 그 저기 브루클린 브릿지야 뭐야, 뉴욕에. 거기는 못 가봤지만 우리 그래도 다리는 많이 건너봤잖아.
그지, 그지.
독일에 있는
아이제너 다리. 광안대교.
영도대교도 건너, 거가대교도 건너보고.
그래, 그래.
다리 많이 건너봤거든요.
건널 수 없는 거리 다리도 건넜지, 우린.
오늘은 그 중에서 이 하버 브릿지 다리에 딱 올라와서부터 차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요.
붕붕붕.
자, 도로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하철 보여.
저 지하철인지 트램인지 저것도 다니고 있고. 여러분, 이 다리가 1920년대에서 30년대에 지어졌대요. 야, 진짜 오래됐죠. 너무 부러워요. 진짜 그 당시에 그런 기술을 가지고 너무 대단한 것 같고, 지금도 아직까지 튼튼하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전 제가 생각한 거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삭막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게 뭐야? 아니, 철조망을 이렇게 이쁘게 다리를 지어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게 이 길이 이쁜가? 나 이 길이 이쁜지 잘 모르겠네. 그래서 제가 생각한 낭만이랑 좀 다른 걸로.
뭐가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고 여기서 그냥 오페라 하우스랑 뭐 저런 크루즈 내려다볼 수 있는.
여기서 뭐 낭만? 나는 이건 뭐 이 철조망 이거 감옥도 아니고 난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돌아갈까?
응.
오케이. 혹시나 저희가 모르는 하버브릿지의 매력이 있으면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몰랐던 걸로. 일단은 city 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저 view 봐봐. 와, 아, 안 보이겠네. 아, 이 담이 높은 거가, 뭐 짧은 거가, 이 뭐. 아, 저 봐봐. 안 보이겠네.
뭐 봐야 되는데.
아니다. 와, 저 끝내주네. 보이나, 저거. 아니, 가자, 가자, 가자. 아, 다리 들어야 되는구나. 아, 어디 들어가서 커피 한 잔 때리든지, 뭐 좀 간단하게 먹든지. 왜?
여기가 유명한 팬케이크 집 근처다. 여기서 걸어서 3분 거리야. 팬케이크 어때?
좋아? 오케이, go. 팬케이크 먹으러 갈게요. 아, 이렇게 보는 다리가 제일 이쁘다니까. 이렇게.
여기야.
여기가 엄청 유명한 팬케이크 집이래.
<gasps> 이게 팬케이크 집인데 팬케이크만 있는 게 아니야. 온갖 게 다 있네. 약간 김밥 천국인가?
아,
We do QR code ordering. If you need any help, you can just order from the front.
아, 오케이.
이걸로 order야?
아, 이걸로 오더하네.
아,
아, 분위기가 이렇구나. 이쁘게 잘 돼 있네.
사람 되게 많다.
사람 되게 많나. 자, 여러분, 저는 이거 먹을게요. 이거 먹고, 잽잽이는 이거 먹고, 이거 이렇게 다 해서 48달러. 48달러면은 4만 3, 4천 원 되겠네. 아침에 팬케이크 먹는데 43,000원.
<laughs> 와,
<laughs> 쉐이크 먼저 줬는데, 와, 넘치게 주네. 진해야 될 텐데, 진해야지. 진해? 이 쉐이크는 진해야 되거든.
진짜 달다.
이게 뭐, 제로콜라는 뭐 다르겠나? 제로콜라는 싱겁네.
해열제 같은 밀크쉐이크 맛이야.
내가 지금 열이 좀 나는 것 같아가지고, 뭐, 엄청 진하네.
근데 어마어마한데?
이게 진짜 뭐 미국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아침이네. 크기를 비교하자면 여러분, 포크를 여기 놓으면 약간 요 정도 크기입니다. 대충 감 오죠?
왠지 내 거 같은데? Thank you.
Thank you. 진짜 크다. 와.
와.
이 반죽만 먹었을 때는 별맛 없는데?
아, 그래? 아이스크림 먹어봐.
어? 이게 버터야. 아이스크림 아니야. 나는 이건 버터 덩어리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이스크림 좀 보죠. 이게 버터네. 아따, 맛 오게.
진짜 맛있다.
이게 아이스크림이잖아.
어, 먹어봐. 아이스크림 진짜.
그리고 엄청 달다. 와. 시럽을 주는 이유가 있겠지. 이왕 먹을 거.
근데 버섯이랑 파인애플도 있네.
혈당 스파이크. 막 진짜 미친 듯이 다른 그런 게 아니다. 딱 맛있게 달아. 맛있네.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다.
Jelly, willy, jelly, jelly. Mahambe in a da oh Mahambe in a da oh jelly, jelly, willy.
Man, ooh, did you see that girl?
No, stop it, man. I saw it first.
My love.
Nah, back off, man.
Yeah. The first time I saw you, I knew I had to have you. Don't mean no one night stand. Gotta find a way to be a man. It's something about the way you turn and look at me.
아, 요 오페라 하우스 앞에까지 왔는데 다리랑 같이 있어서 난 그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은근히 여기 볼 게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네.
저 계단도 그렇고.
맞아.
바다 위에 배도 그렇고.
맞아.
한 시간 사이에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
그러네.
와, 여기 밑에 사람 꽉 찼다.
아, 저기가 유명해. 여기 쿠션 있잖아.
아.
저런 데서 이제 앉아서 먹고 사진 찍고 이런다.
아.
왜냐면 저기 이렇게 쭉 이어져 있거든. 여러분, 아 진짜 저 한국에서 봤던 오페라 하우스는 새하얀 따개비의 형상이었거든.
응.
이거는 지금 상아색이잖아, 이거는.
어, 상아색이지.
베이지야, 베이지.
근데 베이지도 난 나름 괜찮은데. 근데 이제 기대한 거랑은 다른 거지.
나는 흰색이 하얘야 엄청 이쁠 거로 생각했고 시드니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 배의 돛 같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좀 많이 놀랐어요. 여러분, 여기 오페라하우스 뒤쪽에 가면 이 공원 같은 게 있어요. 나는 이런 데가 좋아. 초록초록하고 푸르고 차도 안 다니고 조용하니 막.
조용하고.
선생님 어떠세요?
저도요.
그자이?
사람들도 얌전하고.
<laughs> 사람들도 얌전하고. 요 앉아가 잠깐만 쉽시다.
어, 좋아. 이거 밀어도 돼.
예. 가.
와, 이거 지금 그림이네.
이거 지기네, 얘.
얘 자전거 못 탑니다.
강아지 못 들어온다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쩔래? 아, 어떡할래.
근데 오늘 안 짖을게.
들키면 안 돼. 안 돼.
응, 저기 의자 있다. 젤라또 집 거의 이 정도면
독점, 독점.
돈 혼자 다 벌겠다는 거 아니야?
여기 view가 좋은데?
여기가 지기네. 여러분, 오페라하우스 뒤쪽에 오면 공원 있어요. 여기가 조용하니 좋아요. 차 소리도 안 들려.
사람들도 조용조용하고.
아, 저희가 받은 방은 412번 방이고요. 방 앞에 가방을 놔뒀다고 하더라고. 와, 시원하다. 오, 뭐야? 방이 왜 이렇게 커?
와,
뭐야? 방이 왜 이렇게 크지?
와, 우리 집은.
여러분 일단은 들어왔고요. 이 방은 무슨 방이야? 드레스룸이야?
응.
가운 is nice.
조심해, 조심.
오케이. 그 다음에 아우, 거실이 상당히 넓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고 창도 크게 두 개나 있네. 밖에 view를 한번 볼까요? 전형적인 도시 건물 view. 뭐 반대쪽도 똑같은 것 같아요. 도시 건물 view. 화장실이 저쪽에 있구나. 오,
화장실이 완전 방급이네.
이렇게 나눠져 있네. 아, 여 각자 플레이 가능?
오. 여기는 샤워.
오케이.
오.
아, 샤워 넓다. 딱 배달시켜 먹으면 딱이겠다, 이게.
여기 상도 너르고.
너르고. 좀 씻고 쉬다가 저녁에 나갈까 싶어요. 나중에 보도록 합시다.
And it was just like such a beautiful, beautiful.
일단 슬리퍼를 잡았는데 푹신해. 푹신해.
나는 이 계단이 궁금했었어.
아, 여기 계단 못 쓰게 돼 있네. 지금 저희는 이 주변에 DJI 매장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볼까 싶어요. 거기 갔다가 노을을 정말 이쁘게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 한번 가볼까 싶어요. 일단은 DJI 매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네.
오른쪽.
오른쪽이네.
여러분, 지금 한 5시 반, 6시쯤 되니까 도시가 엄청 생기 있어졌어요. 활기가 막 넘치네.
아, 이게 진짜 시드니 모습이구나. 버스킹하는 사람도 있고 춤추는 사람도 있고. 아니, 너무 다 그림 같아요.
여러분, 저희가 이거 액션 5 카메라로 뉴질랜드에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좋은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S카드가 모자란 거예요. 저희 S카드 12개거든요. 근데 모자라서 하나 더 샀어요. 뭐 S카드 없으면 안 되지. 여러분들한테 영상 보여드려야 되는데. 노을을 보러 가는데 가면서 적당하게 먹을 게 있는 게 있으면 한번 보고 먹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로 와봐. 이거 봐.
와, 와.
이거 봐.
죽이네. 하늘도 다 뚫려 있어.
여기 낮에는 여기서 밥 먹나?
아, 그러네. 저희가 느끼기에는 제일 번화가 같거든요. city라고 해야 되나? 근데 여기에 지금 제일 좋은 자리 중에 하나에 이게 있어요.
<laughs>
제네시스. 여기 안에 보면, 아, 제네시스 스튜디오구나. 이런 데가 있어. 안에 이렇게 제네시스를 멋있게 이렇게 진열해 놨고, 여기 보면은 제네시스 엔진처럼 보이는 것들도 이렇게 해놨네. 제네시스 타고 road trip 가면 좋겠다고 잘할 수 있는데. <laughs> 건너보자.
건너야겠다. 오, 빨리 가야겠다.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노을 보러 가다가 옆에 좀 맛있어 보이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있어서 들어왔고요. 밖에 앉았어요. 그런데 아, 여기 좋네요.
저는 리조또를 주문했고 집시님은 짬뽕 같은 파스타를 주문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나가다가 우리 잽잽이가 보고 들어왔는데 너무 로맨틱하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도, 여기 직원분들도 다 친절하시.
내일 조깅은 할 건가요?
아, 그러면 자, 약속.
저도 호텔 헬스장에서 운동하기.
오케이. 러닝을 하든지 피트니스를 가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하는 걸로. 약속.
약속. 근데 진짜 짬뽕탕 냄새 나는데?
진짜 잘못했다니까. 여러분, 일단 리조또가 나왔어요. 와, 근데 되게 맛있겠다.
이거는 seafood 리조또입니다. 메뉴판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진짜 짬뽕탕 냄새가 난다니까요. 맛있는 해물죽 같아요.
아, 근데 내 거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
약간 올리브유 맛도 나고 이 밑에서 이렇게 소스까지 퍼서 먹어봐.
맛있습니다. 이 치즈를 주는 이유가 있겠지. 이 정도면 설빙인가? 아, 그치. 점선이 바뀌었어요. 와, 이거 이래 딱 이래 돼야지.
세 젓가락 세 포크면 없겠다.
이거야. 아, 치즈 맛있다. 여러분, 시간 나시면 여기 와보세요. 여기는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맛있어요.
뭐해? 그거 리조또잖아.
설거지.
근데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자, 그럼 이제 일몰을 보러 한번 가봅시다. 근데 일로 올라가야 돼?
일로 올라가야 되네. 어. 뭔데?
헉, 뭐야? 와, 너무 이쁘다.
뭐야? 바다야? 여러분, 이 식당에 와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laughs>
맞잖아.
이거 진지하면 바로 올라가거든요, 이거.
이렇게. 그렇지.
이 진지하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거.
맛있는 건 맛있는 거고 우리 스케줄이 우리 스케줄이다.
Alright.
가볼까?
가보자. 아, 여기에 피자를 가져오네. 하, 여러분, 여기에 피자를 가져오네.
피자를
일단 저희가 올라왔거든요. 보면은 혹시 뒤에 봤나 모르겠는데 벌써부터 봤어?
조금 봤어.
와, 벌써부터 무엇이 보인다.
아, 피자를 먹으면서 저기서 석양을 보는구나.
여러분, 저희는 못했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만약에 오실 거면 저 집이 그래서 피자가 유명한 거야.
아, 응?
한선이.
Thank you.
Thank you. 아, 피자를 포장했어. 피자 세 판을 갖다가 포장해서 왔어요. 사실 여기가 피자 맛집이라 해서 왔거든요.
아,
피자가 맛도 있는데 위치가 아주 기가 막히거든.
저 생각을 왜 못했지?
Wow.
아, 낭만이다, 이거.
이거 진짜 낭만이네. 여러분, 여기는 낭만이에요.
Later on in the night, when the crowds have gone, we could talk under moonlight till dawn.
아, 여기구나. 여기에 사람들이 아예 터를 잡고 계시네.
어.
여러분, 여기가 좋은 이유가 벌써부터 이렇게 뚫렸어요. 이렇게 뿅, 뻥.
여기가 시드니구나.
여기가 시드니네. 아, 여기 안 와봤으면 실망할 뻔했잖아. 나 그거 철창 다리 보고. 이 길이 이쁜가?
여기가 진짜 spot인가?
여기네. 아, 대박.
벤치가 있을 때 앉는 게 낫겠지?
낭만의 도시. 아, 저기 다리가 좀 가리워서. 야, 근데 다 한국 사람인데.
다리는 여기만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저희가 여기 의자에 앉아 있는데 여기서는 이 다리가 좀 가리죠. 근데 지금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저쪽에 앉아 계신 거예요. 우리도 저기 한번 가보자.
그래.
이런 데 올 줄 알았으면은 돗자리를 챙겨오는 건 이봐. 이렇게 된다고.
오, 이쁘다.
너무 이쁘다.
여기가 좋은 자리구나.
와, 여러분 여기서는 이렇게 다리 view를 볼 수 있고 저쪽에서는
다리 view, Sea view.
Sea view를 볼 수 있고. 여러분 저희도 지금 일단 자리를 잡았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자리를 잡았고 여기는 충분히 와서 구경하실 만한 곳인 것 같아요.
You've been coming home to a cold house. I've been waking up alone. We keep picking fights and we lash out, but I just wanna let it go and stay with you.
지금 날씨가 흐린데 여기가 결국 석양이 질지 궁금하다.
I will always
저쪽은 지금 제법 빨개졌거든.
좀 어두워졌고요.
stay with you.
다리에 불도 켜졌어요. 실제로 화면에는 조금 밝게 나오는데 불이 켜진 하버 브릿지는 또 분위기가 다르네요.
You've been working hard, so have I, and we've had hardly any time. But you're the only person I wanna stand by in this messy life.
여러분들 저녁 8시 14분이거든요. 시드니 여행 첫째 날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이제 숙소로 돌아갈까 합니다. 내일 하루 더 남았으니까 내일까지 저희가 시드니 최대한 즐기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I'll stay with you.
집시에서 게스트한다. 집시!
I will always
내일 호주 가서 만나요.
지금 헉, 시계 예.
stay with you.
왜 이렇게 로맨틱해?
Just for now, turn the TV down and remember how this love thing works.
야, 영화 같다. 저희 지금 뭐야, 피트니스 센터, 센터가 아니지.
Take my hand with you, I'll stay.
사람이 많네. 아, 수건도 있고. 오, 엄청 잘 돼 있네요. 내일 아침에 오는 걸로.